지난 일월 이십칠일 취임과 동시에 비상경영을 선포하고 전 임직원에게 필사의 각오로 위기 극복에 나설 것을 당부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나 생각지 않은 불미스러운 일들이 발생하여 주주 여러분께 걱정께서 걱정하시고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계기로 회사의 임직원들이 이 회사가 위기라는 것을 다시 한번 인식하고 있습니다. KT는 오랫동안 일 등 해온 기업이고 백 년 역사를 가진 국민기업으로서 이 위기를 반드시 극복하고 KT를 살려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회사의 상품, 서비스, 연구개발 등 모든 역량을 고객 중심으로 재정비하여 고객과의 신뢰를 회복하는 데 주력하고 고객들의 진정으로 원하는 가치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일선의 직원과 리더가 고객 최우선이라고 하는 하나의 비전을 공유하고 벽없는 조직을 구현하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KT가 보유한 최고의 품질의 네트워크를 토대로 에너지, 미디어, 콘텐츠 등 다양한 분야에서 미래 성장 엔진을 반드시 만들어내고 이를 통해 국내뿐 아니라 글로벌 무대로 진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앞으로 모든 투자와 비용을 원점에서 재검토하고 사업과 그룹사도 효율성을 진단해 필요하다면 과감하게 재조정할 계획입니다. 주주 여러분, KT를 다시 일으켜 통신 대표 기업 일 등 KT로 도약시키는 것이 제게 주어진 소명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또한 KT는 그러한 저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저를 비롯한 전 임직원은 앞으로 사활을 걸고 경영 정상화에 매진할 것입니다. 어려운 시기에 KT를 성원해 주시는 주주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주주들께서 보내주신 성원에 더 큰 가치로 돌려드릴 수 있도록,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 KT의 지속적인 관심과 여러분들의 뜨거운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당사 감사위원회 감사 보고가 있겠습니다.